가지고 삼십육 플러스 십이 플러스 사니까 얘가 사십, 오십인가요? 자, 그럼 요 오십이는 뭐니까? 크기의 제곱이니까 이 곱하기 벡터 A 더하기 벡터 B의 크기는 루트 오십이겠죠? 그래서 이 루트 십삼. 알겠어요? 그래서 얘는 제곱할 생각 안 하면 무조건 틀린다는 거. 찾아낼 방법 없음. 그림 진짜 기똥차게 잘 그리는 애들 가끔 맞추는데 아, 쉽지 않아요. 알겠어요? 그래서 아, 요거 꼭 기억하자. 아이, 크기가 있네? 그러면 제곱 한번 해보기. 알겠어요? 요거 기억하게 하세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있고 얘도 있고 벡터 B의 크기 구하라 라고 했잖아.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 요거 제곱해보는 방법밖에 없어. 자, 그래서 일단 벡터 A 마이너스 이 벡터 B의 크기의 제곱을 하자고. 그리고 곱셈 공식 쓰면 된다. 벡터 A 크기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벡터 A 내적 벡터 B 플러스 사 곱하기 벡터 B의 크기 제곱. 얘가 뭐일 테니까 제곱했으니까 사가 되겠죠? 벡터 A 크기는 알고 있고요. 자, 이니까 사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벡터 A 크기, 벡터 B의 크기 코사인 육십 도 플러스 사 곱하기 벡터 B의 크기 제곱. 얘가 사. 그러면 사는 없애버리고 벡터 B의 크기는 귀찮으니까 얘는 X라고 할게. 그럼 마이너스 사 곱하기 벡터 A의 크기는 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분의 일이고 사 엑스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없어지고 없어지고 사도 없애버리고 x로 묶어놓으면 x 마이너스 일. 자, 그럼 x는 영 또는 일인데 뭐, 야, 벡터가 영 벡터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있을 수가 없죠. 일이에요. 벡터 B의 크기는 일. 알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곱을 좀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떠오른다. 정말 기본적인 문제야. 정말 기본적인 문제여서 상당히 많이 나오는 편. 자, 그리고 요런 거부터는 이제 조금 까다롭다. 자, 일단 얘가 어려운 첫 번째 이유는 뭐 딱히 없어. 그나마, 그나마 좀 써먹을 수 있는 건 이게 정삼각형 정도? 정삼각형이면 그나마 성질이 좀 좋죠. 그나마. 그나마 성질이 좋으니까. 자, 그러면 이루는 각을 찾아서 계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그렇게 추천하진 않고요. 자, 나 같으면, 나 같으면 일단 시점이 다르니까 순수 의미로 하기는 좀 문제가 있어. 이게 수선의 발 내리는 것도 만만치 않고요. 자, 그러면, 그러면 시점을 도-, 동일하게 만들려고 평행이동을 시키던가 또는 찍기를 쓰는 게 좋은데, 지금은 찍기 쓰는 게 훨씬 좋아. 지금은 찍기 쓰는 게 좋은 이유가 이런 거야. 자, 벡터 에이엔이랑 벡터 비엠은 이루는 각은 모르지만 예를 들어서 오에이나 에이비나 오비는 이루는 각을 다 할 수 있잖아. 지들끼리 이루는 각이 어차피 백이십, 뭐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이렇게 될 테니까. 그치? 그래서 다 쪼개버리는 게 제일 좋다. 그럼 벡터 에이엔은 어떻게 쪼개냐? 자, 벡터 에이엔이니까 이렇게 되잖아. 그냥 벡터 에이비 더하기 비엔 이런 식으로 쪼개면 되겠죠? 자, 마찬가지 비엠도 쪼갤 거야. 이게 쪼개면 쪼갤수록 식은 복잡해지지만 계산은 쉬워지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비엠도 바꿀 거야. 역시 동일한 형태로. 위로 쪼개도 되는데 이왕이면 똑같으면 더 좋으니까 비에이 더하기 에이엔. 자, 그리고 계산을 할 거야. 당연히 좌표를 잡고 계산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정도면 좌표 잡고 계산하는 것도 할만하니까. 그래서 벡터 에이엔하고 벡터 비엠하고 내적하면 이렇게 되는데, 요건 분배 법칙을 좀 써야 돼서 조금 길어지긴 해. 얘네 둘이 내적한 거, 그리고 얘네 둘이 내적한 거, 얘네 둘이 내적한 거, 얘네 둘이 내적한 거. 참고로 얘는 역벡터. 시점과 종점이 서로 정확하게 반대라는 건 방향이 정확하게 반대라는 거. 그러면 뭐나 마찬가지냐면 벡터 에이비의 크기 제곱이긴 한데 마이너스. 자, 근데 어차피 크기는 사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십육. 이제 에이비하고 에이엠하고 계산할 차례. 자, 에이비하고 에이엠하고 계산하면 이루는 각은 육십 도. 자, 크기는 사하고 이가 될 거고, 이루는 각이 육십 도니까 이분의 일. 또는 뭐 수선의 발 내리면 에이엠 제곱 이렇게 해도 돼요. 비엔하고 A, 비에이도 마찬가지. 얘랑 얘니까 똑같네요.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비엔이랑 에이엠이 문제인데, 자, 비엔 여기, 여기. 자, 평행이동 시켜서 보면 이루는 각은 이쪽이나 마찬가지니까 육십 도. 크기는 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 그래서 이렇게 쪼개놓으면 계산은, 아니, 풀이 자체는 좀 길어지지만 계산은 순식간에 할 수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에다가 사 플러스 사 플러스 이. 이렇게 계산하면 십이죠? 알겠어요? 자, 근데 절대 쉬운 내용 아니야. 절대 쉬운 내용이 아니어서 엄청나게 연습해야 될 거야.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자, 엠피하고 엔엠하고 더한 거에 최소값을 찾으라고 했어. 자, 이때 P도 보면 P가 역시 정해져 있지 않아요. 자, 이러면 역시 쉬운 문제는 아니야. 자, 방법은 엄청 많아. 방법은 너무 많아서 문제야. 자, 이 P가 어디 위에 있다 그랬냐면 에이씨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결국 이런 식이잖아. 엔피랑 엠엔이랑 더해서 이거의 최소, 최소값을 찾으라고 했는데 보면 알지만 P의 위치에 따라서 다 변해요. 다 변하다 보니까 이건 절대 쉽지 않아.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보통은 이런 식으로 해. 만약에 얘네가 고정돼 있고 얘가 동점의 형태면 엠엔의 중점을 이용하면 좀 편해. 엠엔의 중점을 그냥 아무거나 해볼까요? X라고 한번 해볼게요. M과 N의 중점. 그걸 X라고 해주면 얘네를 쪼개는 거야. 엠엑스 더하기 엑스피 이렇게 쪼개고요. 엔엑스 더하기 엑스피 이렇게 쪼개는 거야. 이렇게 쪼개는 이유가 얘네 둘이 특징이 있어. 눈으로 봐도 아는데 엠엑스랑 엔엑스는 중점이니까 크기는 같고요. 그쵸? 방향은 정확하게 반대죠. 그쵸? 자, 그럼 얘네는 더하면 뭐 돼야 돼? 영 벡터 돼야 되죠? 그쵸? 자, 그래서 더했을 때 얘가 없어지니까 아, 이렇게 바뀌어. 엑스피만 두 개 남았어요. 그쵸? 자, 이렇게 하면 좋은 게, 자, 분명히 몇 개였는데 벡터가 두 개였단 말이야. 두 개인데 심지어 P의 위치에 따라서 이 두 개가 다 변해. 그러니까 어디가 제일 작은지 눈으로 보기엔 어려워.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하나로 바뀌었죠. 그럼 쉬워요. 왜냐면 어디가 제일 작겠어? 딱 봐도 수직일 때 아니에요? 그치? 자, 그러면 P의 위치를 쉽게 알 수 있고 이걸 최소값을 금방 찾을 수 있지. 자, 그럼 이게 뭐였으니까 또 이게 정삼각형이니까 어차피 여기 가운데에서 수선의 발 내린 건 이 높이의 반 아닌가요? 그렇죠? 자, 높이만 찾으면 돼요. 한 변의 길이가 이니까 여기 루트 삼이고요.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이네. 그럼 뭐겠어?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 최소가 되겠네. 자, 이런 식으로 니네가 약간의 중점과 찍기를 이용해서 해석을 해야 돼. 식으로 푸는 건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 알겠어요? 그래서 내적 이래서 어려워. 해석. 이런 부분들이 좀 까다롭다는 거. 그리고 이제 여기가 좀 어렵죠. 요거 원래 시험 보기 전에 한번 했던 건데 기억 안 날 것 같아서 그냥 다시 하는 거거든? 기억 나요 혹시? 그치, 날 리가 없지. 그치? 내가 어떤 얘기 했었냐면, 자, 이거 기억 안 나요? 원 위를 움직이는 점 이렇게 있으면 뭔 짓 하라 그랬어? 그렇지. 중심으로 쪼개라 그랬죠? 자, 지금 보면 피비하고 피씨 이렇게 돼 있어. B는 보면 여기 고정돼 있고 C도 고정돼 있어. 근데 P가 어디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원 위에 있다 그랬단 말이야. 그럼 여길 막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을 거냐. 여기도 있을 수 있고 여기도 있을 수 있고 여기도 있을 수 있고, 그치? 자, 그럼 이게 뭐 내적이 쉽니? 이렇게 하면 크기도 알아내기 어렵고 각도 알아내기 어렵죠? 그쵸? 절대 쉽지 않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도 크기도 변하면서 각도 같이 변해. 뭐 하나 고정되어 있는 게 전혀 없어. 이러니까 일단 쪼개자고. 중심으로 쪼개기. 왜냐면 평행이동 시킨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평행도 없고 수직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중심으로 일단 쪼개자. 그래서 중심을 여기 A라고 했으니까 피에이 더하기 에이비 이렇게 하나 쪼개고 피에이 더하기 에이씨 이렇게 하나 쪼개자고. 그게 당연히 이제 분배법칙 써서 그러면 피에이 제곱이니까 피에이 크기 제곱 얘랑 얘랑 얘는 어차피 곱셈 공식처럼 해도 돼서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 그리고 에이비 내적 에이씨 이렇게 하면 좋은 점. 자, 일단 피에이 원 위에 점이니까 피에이는 크기가 항상 일정해요. 그쵸? 얘 일정.
자, 마찬가지 에이비랑 에이씨. 에이비랑 에이씨도 고정돼 있으니까 일정해져. 자, 그럼 여기만 계산하면 된다는 뜻이 돼. 알겠어요? 그럼 여기만 계산하면 된다. 자, 일정한 거부터 먼저 찾으면 이렇게야. 어차피 한 변의 길이가 사라고 했고 반지름의 길이는 이라고 했으니까 피에이는 크기가 이일 거야. 그럼 얘는 사. 그 에이비랑 에이씨랑 내적하는 건 얘랑 얘랑 크기 구해서 뭐 이루는 값 계산해도 되지만 그냥 수선의 발 내려서 길이를 곱해도 된다 그랬죠? 그쵸? 에이비 크기 제곱이니까 십육. 그럼 여기만 이제 계산하면 최대를 찾을 수 있겠다. 자, 그럼 얘는 최대를 어떻게 찾냐? 역시 에이비하고 에이씨는 고정이 돼 있긴 하지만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가 어떤 벡터인지를 우리가 모르잖아. 그래서 역시 또 뭘 이용하냐면 어, 비씨의 중점을 이용할 거야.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할게. 자, 그리고 요 중점으로 역시 쪼개는 연습을 할 거야. 그럼 또 쪼개. 에이엠 더하기 엠비, 역시 에이엠 더하기 엠씨, 그리고 피에이. 자, 이렇게 하면 또 특징. 에이엠은 똑같고 엠비랑 엠씨가 있는데, 자, 엠비랑 엠씨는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죠. 그쵸? 자, 그러면 얘는 더하면 또 없어지겠다. 자, 그러면 일단 사하고 십육하고 더하면 이십이고요. 에이엠은 두 개니까 이 곱하기 벡터 에이엠에다가 누구 내적한 거? 피에이 내적한 거. 자, 시점을 좀 일치하는 시키는 게 좋으니까 시점을 조금 바꿔서 여기 피에이를 시점을 바꾸면 A로 일치시킬 수 있죠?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얘랑 이 원 위를 돌아다니는 애랑 특징이 있어. 크기는 무조건 다 일정해요. 얘도 크기 일정하고 얘도 크기 일정하고. 그러면 언제가 최대가 되는지 찾아야 되는데 빼기니까 오히려 얘가 제일 작을 때가 최대가 되겠지, 그치? 제일 작을 때는 방향이 서로 언제일 때 완벽하게 반대가 될 수 있다면 얘가 제일 작겠네요, 그쵸? 자, 그럼 에이엠의 크기를 구해야 되니까 에이엠은 그냥 이렇게 구하면 돼. 여기가 M이고 여기가 B고 여기가 A인데 여기가 사고 여기가 이니까 수직 이 루트 오 비타.
그래서 이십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루트 오. 에이피는 크기는 무조건 이였고, 코사인은 방향이 반대니까 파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 이십 더하기 팔 루트 오가 최대값이 돼요. 당연히 최소는 방향이 같을 때겠죠? 얘가 플러스 일일 때. 자, 그래서 지금은 뭐 두 개 더하라 그랬으니까 이십팔이 되겠죠? 자, 얘도 되게 많이 나오는 문제. 자, 뭐로 쪼개서 하는 거? 중심으로 쪼개서 하는 거. 일단 중심으로 쪼개기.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뭘 썼냐면 얘네 뭘 이용했죠? 중점을 좀 이용했죠. 그쵸? 자, 요게 실전에서 생각이 날 수 있도록 여러 번 연습하는 게 포인트인데 생각보다 잘 안 돼. 그러니까 벡터를 문제를 풀라고 했을 때 생각이 안 난대. 그냥 어 이거 보면 알겠는데, 풀이를 보면 알겠는데 얘를 문제를 보고 이 생각을 하는 게 너무 힘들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 왜 그렇겠어? 연습이 안 돼 있으니까. 알겠어? 연습이 안 돼 있으니까 그런 거야. 그래서 얘는 충분히 연습해야 돼. 벡터는 계산이 굉장히 독특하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해야지만 할 수 있어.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에이비하고 에이씨하고 내적을 해달래요. 자, 지금 뭐 있는 거는 각 A하고 각 B가 같아요. 요거밖에 없어. 이러면 뭐 정삼각형이라는 보장도 없는 거야. 그리고 그냥 에이비가 육밖에 없어. 그러면 뭐 에이씨 길이하고 마찬가지 비씨 길이는 알아낼 수가 없어요. 그쵸? 하지만 내적은 구할 수 있어. 왜냐면